좋아요. 자, 노서렌이고요. 자, checking. Double leg jack. 자, 회전. 자, 들어갑니다. 자, 헷. 자, 에이스나 장하나 돌아. 야, 90 좋아요. 자, 18. 자, 90. 노저도 SK죠. 자, SK 들어갑니다. 맞다, 좋아요. 야, 10분에 만들었는데 왜 10을 만드냐. 아, 자, 이제 500분 남았어요. 좋아요. 들어보세요. 자, 볼. 자, 600분 있어요. 500분. 다음에 주세요. 자, 600분 남아있습니다. 자, 600분. 자, 출발합니다. 이렇게, 헐! 자, 500. 자, 노에. 9. 자, 홀팅이에요. 14. 자, 서렌 노서렌. 살짝 나중에 서렌 감각이 있는데. 자, 서렌 체크합니다. 고! 자, 노서렌. 자, 헷! 와. 자, 자, 다 좋지만, 마음에 들어보고요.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성천지에서 하다가 자리가 없는 관계로 또 다른 카지노 오늘 나와 있고요. 오늘도 파울린 카지노. 엊그제도 여기 한번 왔었죠. 엊그제는 이제 맨직만 하고 결국에는 돌아갔는데 쿠폰만 갖고 그냥 돌아갔네요. 그거 결국 베팅도 못 해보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여기 카지노 같은 경우에 내추럴 9 9점으로 승리했을 때 쿠폰 나옵니다. 형님들 100콩 이상만 가시더라도 50콩짜리 쿠폰이 지급되니까 형님들도 한번 참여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항상 하던 대로 5,000콩 스타트로 게임 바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돈부터 바꿔오고 진행할게요. 엊그제는 정말 그림장 이쁘게 타이 이빠이 나오던데 오늘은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어요. 자, 일단 돈 바꿔왔고요. 여기는 근데 어제도 그랬는데 1000콩을 바꾸면 원래 보통 500콩 하나랑 100콩 4개, 50콩 하나, 뭐 10콩 5개 뭐 이런 식으로 주는데 여기는 그냥 100콩 9개, 50콩 2개 이렇게 주네요. 어제랑 똑같이. 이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일단 바로 게임 먼저 진행할게요. 자, 일단은 풀풀 100 나와 있는 생각이고요. 처음에는 좀 소소하게 banker 200콩만 올리면서 박스 느낌으로 일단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자, 새로 오신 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인사 말씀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혼자 방송하면 심심하니까 한 분 한 분 나와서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사투스하고 머리 안 잡히네요. banker라서 형님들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5점 6점 뭐 다 나쁘지 않고요. 플레이 오픈. 자, 플레이어 2점 스몰이고 banker 6점이네요. 그래도 이거는 뭐 이겼겠지. 이거 지면 말도 안 됩니다. 콩 찍고 끝내. 어차피 6, 7 나와야 플레이어가 이기잖아. 그러면 나도 서드 카드라는 희망이 있어. 아, 5점도 있구나. 투싸 나오면 안 됐네요. 자, 200콩 갖고요. 시작하자마자 박스 이쁘게 나옵니다. 390콩 가져올게요. 맞지 이거? 맞네요. 이 칩 색깔이 아직 내가 익숙지가 않아갖고 뭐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어떻게 근데 원래 보시던 분이 안 계시나? 채팅이 아직까지 하나로 안 올라와 있는데 한 분 한 분 인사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형님들 다들 반갑습니다. 캄보디아 우리 동네 카지노 채널 조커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은 또 맞춰서 가야겠죠. 자, 방금 먹었던 돈에 100콩 추가해갖고 290콩, 이번에는 플레이어 올려놓고 박스 이쁘게 나올 수 있도록 바로 진행할게요.
자, 박스에 다리 붙었고요. 포싸고 banker 오픈. 자, banker 4점에 아따, 이게 구간 꽂히네. 플레이어 0점에 banker 4점입니다. 일단 괜찮아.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 그래, 내추럴 9으로 이기면 여기가 또 쿠폰 지급이 있어서. 잠시만요 형님들, 이거 그냥 이긴 것 같거든요. 5점 나왔고요. 자, 여기서 가자. 3 4. 어우, 내리네. 내려버리긴 하네요. 포스인데 꾹만 찍어도 어차피 제가 이기는 거였죠. 5대3으로 연승 좋습니다. 580콩 가져올게요. 자, 오자마자 2연승 나이스. 그림 예쁘게 일단 흘러가고 있습니다. 쭉쭉 일단 맞춰서 가볼게요. 그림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맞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얼마를 가야 돼? 이제 금조가 약간 중요한데 박스 계속 이어나가 봐야겠죠. 플레이어 올릴 건데 얼마를 갈지가 아직 고민이네. 이번에도 조금 하나 100콩만 더 올릴까? 방금 290콩을 땄잖아요. 근데 지금 380콩. 예, 90콩 올리면서 갈게요. 야, 금액 조금씩 올리면서 이거 그림 이쁘게 먹어볼게요, 형님들. 자, 플레이어 380콩 배팅했고요. 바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채널 알고리즘이 잘 타고 그러진 않네요. 다리에 다리, 포사에 투사네요. 사이즈 일단 망가졌고요. Banker 오픈. 자, 플레이어 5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나왔습니다. 일단 지금 포사가 많이 보이는데 다 10점으로 빠지네요. 내 아까 박스 포사도 9점 못 나오고 10점 나왔는데 다 일단 10점으로 빠집니다. 뒤에 9점짜리 얼마나 나오려고. 꿍! 야, 용치리가 왜 나오냐 여기서. 여기서 갑자기 용치리가 나와버려서 노사로 대가리 잡는 순간 그래도 never lose긴 합니다. 진짜 노사가 나왔고. 야, 머리 달렸다. 이러면 never lose죠. 용치리는 안 준다 이건가? 여기서 용치리 안 나오고 숑빠가 나와버리네요 형님들. 뒷발 3점 갖고 오면서 8대7로 banker 뒷발 매섭게 7점으로 올라갔는데 나는 더 높아지면서 8대7로 여기까지 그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390콩 갖고 금액 조금씩 올리면서 갔는데 아주 나이스하게 계속 갖고 오고 있죠. 야, 오늘 여기서 만콩 한번 마감 가자. 내가 형님들 여기 두 번 왔거든. 여기 카지노 무슨 올 때마다 그냥 맨직만 하고 돌아갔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오늘은 좀 먹고 가자고. 근데 그림이 형님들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닌가 이거? 자, 풀풀뱅뱅 풀풀 이거 뭔데? 이러면 여기서 또 banker를 가야겠죠. 금액을 지금 좀 고민 중인데, 자, 한 번만 더 올릴게요. 여기서 올리고 이거 다음 거부터 금액 그냥 고정 배팅으로 가겠습니다. 올리는 것도 적당히 정도가 있어야 돼요.
자, banker 400콩 올렸고요. 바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갖고 오면 1000콩 넘게 수익 보고 있는 거고. 다리에 노싸. 자, 쓰리싸에 노싸고요. 머리 빼고 가자. 달렸네. 그래도 2점은 좋습니다. 자, 쓰리싸 노싸인데 노싸 2점 나왔고요. 플레이어 먼저 오픈시키고 갈게요. 아직 몰라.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구구타이 한번 가자고. 그림 어떻게 나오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는 빠졌고요. 여기 달리면 됩니다. 일단 나도 내추럴은 확정이네. 기분 나쁘게. 이거 내가 먼저 깠으면 화만 많이 났겠죠? 아쉽게도 타이는 안 나왔지만, 아, 나 열받네요. 이거 금액 마지막으로 올린 건데 여기서 부러지면 안 되는데, 이거 다음 거부터 제가 고정 배팅을 갈라 했거든요. 이게 여기서 안 붙어주네요. banker 8점 내추럴 잡아왔으나 상대가 9점 나오면서 형님들 이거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여기는 내추럴 9으로 이길 경우에 한방컷, 두 장으로 한방컷 낼 경우에 쿠폰 지급됩니다. 100콩 이상 갈 경우에 50콩짜리 쿠폰을 주고요. 100콩 언더는 10콩짜리였나? 1000콩 이상은 100콩짜리 쿠폰을 줍니다. 이 좋은 카지노긴 해요. 대신에 다만 롤링이 없죠. 그게 그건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확률상 보면 어떨라나? 100콩씩만 가면 무조건 이득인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100콩으로 고정 배팅을 때리는 사람이다? 그런 가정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이득일 것 같기는 합니다. 금액 살짝 내려갔고 플레이어 이거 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360콩 올렸고요. 바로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좀 오신 분들 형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채팅이 아직까지 하나도 없어. 섭섭해서 게임하기 힘들어요. 자, 쓰리싸 노싸인데 노싸 에이스 잡아왔고요. 플레이 오픈. 아, banker 오픈. Banker 4점입니다. 이거 이긴 거나 다름없어요. 자, 이왕이면 내추럴 9 잡아서 우리 쿠폰까지 갖고 오자. 8 잡네. 두 판 연속 8점 잡았고요. 이번에는 이겼는데 전판 진 게 조금 아쉽네요. 자, 8대4로 이번에 갖고 옵니다. 연승하다 한 번 지고 다시 이기는 거야. 이대로 흐름 다시 잡아볼게요. 장줄 어디까지 가나 한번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좋은 게 그림장에 내추럴로 이긴 것들이 숫자가 표기가 됩니다. 숑빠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숑빠 한번 나왔잖아. 이거 플레이어 네 번째 4선까지 올렸는데 두 번째 플레이어 나왔을 때가 숑빠였거든요. 예, 그렇게 숑빠도 다 표기가 됩니다. 그림장에. 이런 거 참 좋은 것 같아.
왜냐면은 내가 이제 저기 성천지 같은 데는 우리는 볼 수 있거든요. 그 육매 나오는 거 저거 주사위 같은 거 보이시죠, 형님들? 저기에 숑빠가 표기가 돼요. 근데 거기 카지노는 그림장에는 표기가 안 되다 보니까 나만 볼 수 있고 우리 형님들은 못 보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림장에 육매 쪽에 다 표기가 되기 때문에 숑빠가 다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8점, 9점 이런 것도 다 표기가 되고요. 여기 이제 봤는데 용칠인가 저거? 타이거인가? 식스가 나온 거지 저거 banker가. Banker 6 하나에 숑빠까지 한번 나왔었네요. 자, 이러면은 플레이어 쭉쭉 올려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올려칠게요. 470콩 올려놨고요. 자, 이번에 갖고 오면 됩니다. 이번에 들고 오면 940콩이에요. 한 방 올라갑니다. 바로 6000콩 이상으로. 자, 3스타에 four star 좋고 10점 꽂아왔네요. 자, banker 오픈. Banker 4점입니다. 일단 무조건 내가 더 세고 내추럴로 한 방에 꽂을 수 있나? 3연속 내추럴 가능한가? 불가능하네요. 자, 이번에는 플레이어 7점 스탠드 점수 고정해놨고요. Banker 서드 카드만 보고 갑니다. 꽁! 야씨, 장난하나. 여기서 갑자기 투싸가 나온다고? 불가능한 숫자가 나왔네요, 형님들. 9대 이건 억울하긴 해, 솔직히. 뒷발 저건 말도 안 되잖아. 투싸가 여기서 왜 나오냐고. 자, 버닝카드 다이아 3점이고요, 일단. 그래도 아직은 뭐 흐름이 끊기거나 이런 것도 아니니까 계속 흐름 잡을 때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조를 또 다시 해야 되나? 나는 플레이어 바닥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못 올리네요. 어찌됐건 그래도 아직까지 350콩 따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금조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banker 라인 탈 거고요. Banker 400콩 올리면서 잠시만요. 2군 한번 그림 보고 갈게요. 아직 익숙치가 않아갖고, 아, 맞네요. 2군도 banker, 1군도 banker, 본매도 banker, 다 banker입니다. 자, banker 400콩 올렸고요. 바로 갈게요. 네. 본매 그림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은 육매가 애초에 이쁘게 될 수밖에 없지. 육매도 banker네, 지금 보니까. 자, 투싸에 사이즈 망가져버렸고 banker라 그나마 다행이죠. 플레이 오픈. 내추럴이 왜 나오니? 자, four star two star라 희망이 아예 없어갖고 그냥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자, banker 4점에 플레이어 8점이고요.
여기서 그림대로 안 가고 1군 보세요. 저거 플레이어 어떻게 올라가는 자리가 여기서 나올 수가 있는 걸까요? 플레이어 라인 올라가네요. 자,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카지노 UDC 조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파울린 카지노 나와 있고요. 원래 제가 성천지에서 하다가 오늘 자리가 하나도 없어갖고, 야, 무슨 현장 손님도 꽤 있고 방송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카지노의 테이블에. 아니면 현장 손님 사이에 낑겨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방송하기에 그거는 너무 불편하다 보니까 그냥 다른 카지노로 오게 됐고요. 저도 먼 여정을 떠나서 여기까지 온 거기 때문에 오늘 반드시 이겨서 가야 됩니다. 형님들 응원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플레이어 350콩 올리겠습니다. 이제 또 본점 밑으로 떨어졌네. 이렇게 되니까 와따 열받는다. 이번에는 갖고 오자고. 자, 다리에 노싸, 쓰리싸 노싸고요. 아따, 이거 3점이 잡히네. 쓰리싸 노싸인데 노싸 3점이면 그냥 기분 나쁜 스타트입니다. Banker 오픈. Banker가 스몰 나오면 돼. 아따, 씨. 무조건 양쪽 다 빼야 됩니다. 점 둘 다 빼면서 가야 돼요. 웬일이냐. 나 여기랑 4대가 좀 맞나? 이거를 빼주네요. 3, 4점 두 개 다 빼주면서 내추럴 9으로 banker 8점이면 어쩔 건데 9점으로 갖고 옵니다. 9대8로 갖고 왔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형님들 쿠폰이 지급됩니다. 자, 내추럴 9으로 잡아왔을 때 100콩 이상 갈 경우에 50콩짜리 쿠폰이 지급됩니다. 나이스고요. 자, 이렇게 이거 갖고 왔고, 이거는 이따가 제가 사용할 구간이 있을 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다 놔야겠다. 자리 딱 좋네. 1000콩짜리 옆에다 두도록 할게요. 자, 다행히 이거 먹어오면서 본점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막았습니다. 현재 그래도 200, 300콩 따고 있네요. 많이 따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따고 있는 거에 이의를 둬야겠죠. 1군 지금 이쁘게 그림 흘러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플레이어 위로 올리면서 1군 밑으로 꼬꾸라지도록 할게요. 50콩짜리가 너무 많아서 50콩짜리 섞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어 400콩 올렸고요. 400콩 베팅한 거 한 번밖에 못 먹었어. 좀 갖고 오자. 그래도 아까 내가 성천지에서 따놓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부담은 안 되는데 그래도 따자 이왕이면. 자, 일단 박스 박스라 사이즈는 뭉개졌고요. Banker 오픈. 플레이어 0점에 banker 4점입니다. 저만 일단 서드 카드 있고요. 여기서 내가 8점 갖고 와서 서드 없이 바로 끝내는 걸로 가보자고. 숑바로 우리 다리 잡았고 보싸 지납니다. 두싸가 나왔다.
이러면은 banker 서드 카드를 봐야 되는데 이겨주지 않을까? 자, 플레이어 일단 뒷발 5점 붙이면서 banker보다 1점 높아졌네요. 자, banker 여기서 뭐 꿍 찍으면 끝나고 3스타. 그렇지, 3스타 진짜 나와버리네. 3스타 나오면서 2점 만듭니다. Banker 5대2로 일단 이거 갖고 왔고요. 800콩 가져올게요. 500콩짜리지 이거. 아, 내가 칩 색깔이 아직 구분이 안 가서 여기가 50콩짜리랑 칩 색깔이 너무 비슷한 거 아닌가? 보라색 파란색인데, 근데 형님들 여기가 칩이 진짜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내가 이제 hold'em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이거 이 셔플 할 때 칩 셔플 있잖아. 이거 할 때 그립감이 여기 너무 좋아. 칩이 좀 무거워요 여기가. 이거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근데 대신에 조금 다만 단점이 500콩짜리랑 1000콩짜리도 칩 크기가 같다는 점 정도? 이거는 조금 기분 나쁘기는 해요. 이건 조금 여기가 max가 되게 큰 테이블입니다. 미니멈부터 애초에 50콩이고 max 2만 콩인 테이블이라서 좀 큰 자리에 앉았습니다. 일단 뭐 내가 어차피 50콩 밑으로 때릴 일은 거의 없으니까 솔직히 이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이건 박스 이어졌고요. 이거 계단으로 갈지, 나는 계단으로 볼게요. 왜냐면은 본매 플레이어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 야, 한 번만 때리자 진짜. 플레이어 550콩 올렸습니다. 이거 갖고 오면 되고요. 바로 진행할게요. 박스에 다리 나왔고 3스타 사이즈는 잡혔습니다. Banker 오픈. 자, banker 1점 small 좋고요. 그렇지, 내추럴 8점 잡아오네요. 자, 8대1로 일단 플레이어 갖고 옵니다. 550콩 갖고요. 1100콩 가져올게요. 플레이어 내가 말한 대로 본매 4선까지 일단 이쁘장하게 올라간 모습입니다. 나이스하게 올라갔고요. 자, 좋습니다 형님들. 지금 6250콩까지 올라왔고요. 여기서는 이제 banker로 가기는 해야겠죠. 그림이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banker 400콩 올리면서 바로 게임 진행할게요. 자, 다른 데 한번 봐볼까? 3군 깔루기. 3군 깔루기 이어가려면은 banker 나와야 되고요. 1군 라인 이쁘게 타기 위해서는 플레이어 나와야 되고, 2군 같은 경우 내가 계단 만든다 했잖아. 여기서 풀 나와야 그 그림이 맞네. 근데 본매 때문에 뱅 가고 싶긴 한데 그냥 풀 갈까? 전반적으로 1, 2군이 풀을 외치고 있는데 풀 가야겠다 이거는. 아, 나 본매 때문에 솔직히 뱅 가고 싶었는데 그냥 플레이어 450콩 올려놓고 진행할게요.
자, banker 오픈. Banker 6점입니다. 내가 여기서 박스 3사로 박스 3사 3사에 4사 가자. 이러면 뒷발 봐야 됩니다. 66은 아니, 아, 88은 아닐 거 아니야. 플레이어 일단 4점이고요. 차라리 더 스몰이 나은데. 그냥 저는 3사, 3사면은 88 나올 거 아니면은 66 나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내가 2사를 잡아오거나 노사로 대가리를 잡아와야 되잖아. 박스가 나오네. 450콩 간 건 일단 부러지네요. 괜찮아. 아까 550콩 간 거 먹었잖아. 아, 이거 그냥 본매 흐름대로 갔어야 되네. 괜히 1군, 2군 받다가 망가졌습니다. 여기서 본매 흐름대로 플레이어 4선까지만 올리고 바로 banker로 가네요. 이러면은 다음 거 자리가 참 애매해지잖아. 또 기왕이면은 플레이어 가야겠지만 금액을 조금 조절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150콩만 플레이어 올려놓고 딜러 오픈시키면서 진행할게요. Banker 충분히 라인 탈 가능성 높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banker가 라인을 탄다? 그럼 다음 banker 승부 자리라 생각이 돼갖고 이번에는 금액 조절하고 바로 딜러 오픈시키면서 진행할게요. 딜러 카이. 자, 플레이어 5점 쓰레기 나왔고요. Banker 0점입니다. 플레이어 노사? 아, 그래, 이럴 줄 알았어. 1점으로 내렸고, 어, 뭐야? 1대0으로 갖고 오네. 이러면 플레이어 다음 라인 타면 되죠. 그대로 위로 올릴게요. 이거 엎치자 그냥. 플레이어 3선 올라올 때까지 형님들 엎치겠습니다. 자, 이거 300콩에다가 그 다음 600콩이죠. 그것까지 바로 엎어쳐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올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형님들 딜러 오픈 시킬게요. 딜러 카이. 자, 플레이어 3점에 banker 1점. 야, 딱 올려주네. 그래도 6점에 꿍 찍으면서 일단 투깡 성공. 3깡 바로 갈게요. 이번 거부터 스키즈 해야지. 600콩. 아, 근데 600콩은 좀 불안하긴 한데. 뭔가 하자마자 부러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조금 들긴 하지만, 그래도 나도 말한 거는 지키는 남자기 때문에 진행해 봐야겠죠. 아, 이게 50콩짜리가 많아서 50콩짜리 두 개로 갈게요. 100콩짜리는 내가 많은 걸 좋아해갖고 또. 자, 600콩 플레이어 말씀드렸던 대로 3깡 진짜 찍을 거고요. 600콩 올려놨습니다. 자, 바로 진행할게요. 네.
박스에 다리 나왔고 banker 오픈. 쓰리 스타 좋습니다. 그렇지. 야, 내추럴 한 번만. 8점 잡아오면서 이렇게 쓰리깡 바로 성공하네요. 내추럴 8점 잡아오네. 자, 쓰리깡인데 마지막 거 내추럴 잡아왔다? 그냥 기분 너무 좋죠. 600콩 간 거 1200콩 가져올게요. 야, 쓰리깡 내가 진짜 얼마만에 성공한지 모르겠어. 그림 근데 너무 이쁘다. 1군 보세요, 형님들. 저렇게 이뻐도 되는 건가? 1군 담고 올리려면 여기서 풀 하나 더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2군 장줄까지 야무지게 가고 있었네요. 이건 이제 봤네, 내가. 저거 맞춰가야겠죠. 이번에는 금조 좀 할게요. 근데 뭔가 여기서 그림 잘못될 가능성 좀 있다고 생각해. 자, 이번에는 350콩만 플레이어 올려놓고 진행하겠습니다. 뭔가 그림이 조금 느낌이 안 좋아서. 자, 투사에 노사. 머리 잡았고 좋습니다. 3점. 아이따 2점이네. 그래도 스탠드 확정. banker 끝. 6. banker 1점에. 이것도 점 못 찍네요. 그래도 플레이어 점수 고정해놨고요. 뒷발 없습니다. 자, banker 꿍 찍으면서 6대1로 갖고 왔고요. 연승 너무 좋다. 자, 본매 흐름 미쳤죠, 형님들. 이거 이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형님들.